자, 안녕하세요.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어, Chapter one, page 식스입니다. The cat didn't move. 고양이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자, 그때 그 전에 그 전장에서 어, 고양이를 쫓으려고 shoo 이랬죠? 어, it just gave him a stern look. 자, 그것은 그한테 stern, 아주 근엄한, 아주 그런 엄격한 그런 look. Look은 보단 뜻이 아니라 표정이란 뜻이 있어요. 그렇게 어, 그한테 그런 표정을 줬다? 그런 식으로 무섭게 노려봤다 그 말이죠. Was this normal cat behavior? 이게 normal, 정상적인 고양이 행동인가? 미스터 Dursley wondered. 이제 궁금했겠죠? Trying to pull himself together, he let himself into the house. 자, trying to pull himself together. 자, pull oneself together 하게 되면요. 음, 이제 정신이 없을 때 정신을 가다듬다, 정신을 차리다. 그 정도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정신을 차리려고, 차리려고 하면서 he let himself, 그 집 안으로 들어왔다 그 말이죠. He was still determined not to mention anything to his wife. 그리고 여전히 결심을 했어요. 뭐 하기로? Not to 하지 않기로, mention, 언급하기로, 어떠한 것도 와이프한테. 그러니까 오늘 낮에 어, 직장에서 있었던 일들, 자기가 보았던 걸 어, 와이프한테 얘기하지 않겠다. 그런 식으로 결심을 한 거죠. 미세스 Dursley had had a nice normal day. 자, 어, 미세스 Dursley 씨는, 그 와이프는 어, 이제 아주 좋은 하루를 보냈어요. 자, 여기서 had가 두 번 들어왔죠. 어, 이거는 이미 이 작가가 쓰는 그 시점이 과거예요. 근데 그 과거보다 그 전 과거라서 had를 한 번 더 쓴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과거 완료라 그러죠. 자, 좋은 하루를 보냈어요. 어, 이 와이프는 she told him over dinner all about Missus Next Door's problems with her daughter and how Dudley had learned a new word, won't. 자, 음, 그녀는 그한테 over dinner, 저녁 시간 동안 내내 all about 어, Missus Next Door, 옆집의 문제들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이 여자의 그 취미가 가십을 하는 거죠. 남, 남 얘기하는 거, 험담하는 거, 그걸 좋아했어요. 그녀의 딸과, 그러니까 옆집 그 아주머니가 딸하고 문제가 있었어요. 거기에 대해서 험, 이제 험담을 하고 저녁 시간 내내, and 어떻게 두들리가 어, 새로운 단어를 배웠는지, 그 단어가 won't, 하지 않을 거야. 이 단어를 배웠다 그 말이죠. 자, 아이가 어릴 때 그 싫으면은 음, 나 싫어 이런 말을 배웠다 그런 말입니다. 어, 미스터 Dursley tried to act normally. 자, 어, 반대로 남편은 미스터 Dursley 씨는 어, 이제 정상적으로 행동하려고 했고, when Dudley had been put to bed, he went to the living room in time to catch the last report on the evening news. 자, 여기 보면은 어, 두들리가 had been put to bed, 잠자리에 놓여지다란 말이죠. 수동태로 쓰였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 누구를 어, 우리가 엄마들이 아이를 재울 때 어, 재우고 있어. Put baby to bed라고 합니다. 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제 반대로 된 거죠. 두들리가 이제 잠자리에 들고 나서 어, 그때 그는 이제 그 거실로 갔어요. In time, 시간에 맞춰서 시간 안에 뭐 catch 마지막 어, 뉴스죠. 뉴스를 보려고, 마지막 리포트를 보려고. 자, on the evening news, 어, 이제 저녁 뉴스. 어, and finally, bird watchers everywhere have reported that nation's owls have been behaving very unusually today. 자, 어, 뉴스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bird watchers, 그러니까 어, 새 관찰자들, 뭐 새 과학자들, 뭐 이 정도 되겠죠. Everywhere, 모든 곳에서 have reported, 보고했다. 뭐를? 어, 그 전국의 새들이, 부엉이들이 어, 계속 이상하게 행동을 해왔다고. 자, very unusually. Usual 하면은 평상시, 일반적으로, unusual 하면 다르게. 오늘은 다르게 행동을 해왔다고 계속 보고가 되어 왔다 그 말이죠. Although owls normally hunt at night and are hardly ever seen in daylight, there have been hundreds sightings of these birds flying in every direction since sunrise. 자, 여기 보면 비록 어, 부엉이들은 이제 밤에 hunt, hunt 사냥을 하지, 하고 그리고 hardly 다시 한번 나오죠. 거의 하지 않는다. 거의 보여지지 않는다. Daylight, 낮에는 낮에는 거의 보여지지도 않는데 어, 하지만 그랬는데 there have been 어, 있었다. hundred 수백 마리의 sight, 어, sighting 하면은 그 보는 거 어, 이런 그 관찰 관찰된 게 있었다. 뭐 이 새들이, 여기서 이 새들은 부엉이를 말하죠. Flying in every direction, 온 천지를 날아다니다. 모든 방향으로 날아다니니까 온 천지에 날아다닌다. Since sunrise, 아침에 해가 뜨고 나서부터. 아니, 이제 부엉이들이 이상하게 행동하니까 이렇게 보고가 나오는 거죠. Experts are unable to explain why the owls have suddenly changed their sleeping pattern. 자, 그리고 전문가들은 unable 할 수가 없었어요. 설명할 수가 없었어요. 왜 어, 이 부엉이들이 have suddenly 갑자기 바꿨는지, 그들의 잠자는 패턴을, 이 습관을 왜 바꿨는지는 모르겠다. 설명이 안 된다. 어, the newscaster allow himself a grin. 자, newscaster 하게 되면 앵커죠, 우리말로. 앵커, 그 진행자. 진행자는 자기 자신한테 허락을 했다. Grin, 이제 미소를. 그러니까 이게 참 나름 자기 생각에는 재밌다고 생각한, 거, 생각한 거예요. 부엉이들이 어, 밤이 아니라 대낮부터 이렇게 날아다니는 이런 보고들이 들어오니까. Most mysterious and now over to Jim McGuffin with the weather. 자, 어, 가장 정말 어, 괴상하다. 신비한 그런 일이다. And now 이제 over to Jim McGuffin한테 갑니다. 어, 이제 날씨를 한마디로 이렇게 식으로 우리말로 하게 되면 이제 날씨 뭐 누구누구 아나운서, 아, 누구누구 캐스터 이렇게 날씨 해주세요. 뭐 그런 말이죠. Going to be any more showers of owls tonight, Jim? 자, 여기서는 앞에가 생략된 거죠. Going to be 더 있을 거냐. 뭐 there are 정도가 생략됐겠죠. More showers. 샤워 하게 되면 여, 여러분들 그 소나기죠.
어, 부엉이 소나기, 그러니까 부, 부엉이들이 더 날아오냐? 오늘 밤에 짐. Well, Ted, 음, 글쎄요. 어, said weatherman, 이제 날씨 보고하는 사람 얘기했죠. I don't know about that, but it's not only the owls that have been acting oddly today. 하지만은 only 유일하게 그 부엉이만 그런 게 아니다. 어떻게? 어, 이상하게 행동한 거. Oddly 하게 되면 이상하게죠. 이상하게 어, 행동한 거 오늘 하루 종일. Viewers as far apart at Kent, Yorkshire and Dundee have been phoning in to tell me that instead of the rain I promised yesterday, they had a downpour of shooting stars. 자, 여기서 보면은 viewer 하게 되면 관찰자들을 말하죠. 그러니까 이제 일반 시민들. As far apart, 멀리까지. Kent, Kent 하게 되면 이제 영국의 좀 남쪽 지역, 남쪽 지역이죠. Yorkshire는 뭐 동부 쪽, 그리고 Dundee 이쪽 이쪽 지역에 이쪽 지역의 사람들이 어, have been phoning in, 전화를. 자, 여기서 phone은 phone은 어, 전화를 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phoning 그러니까 전화를 해왔다. In, 여기서 in을 왜 쓰냐면요, 전화를 밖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전화가 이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To tell me, 나한테 말하려고. Instead of the rain, 내가 어제 약속했던 그 비 대신에 they had downpour. 이게 downpour 하게 되면 이제 비가 비나 이런 것들이 엄- 엄청스럽게 어, 비가 쏟아지는 걸 말을 하는 거죠. Shooting star. 자, 별똥별들이 엄청 그렇게 쏟아졌다. 내가 어저께 비가 온다고 약속했는데 비 대신에 어, 이렇게 별똥별들이 그렇게 오늘 하루 종일 어, 날아왔다 그 말이죠. Perhaps people have been celebrating bonfire night early. 자, 사람들은 아마도 아마도 사람들은 celebrating, 축하한다. Bonfire night. 어, 일찍이 bonfire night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 영국에서 어, 십일월 오일인가 될 거예요. 십일월 오일 날 어, 천육백오 년에 한 사람이 그 국회의사당을 갖다 폭파시키려고 했어요. 그 폭파시키려고 했던 그걸 갖다 기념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축제예요. 축제인데 이렇게 그 모닥불을 펴거나 아니면은 그 폭죽을 날리거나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사람들이 이렇게 그 별똥별이 아니라 폭죽을 날린 게 아닌가 싶다. 뭐 그런 말이죠. It's not until next week, folks. 자, folks 하게 되면, folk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 민속이란 뜻도 있고 사람들이란 뜻도 있습니다. 어, 다음 주까지는 아닙니다, 사람들. 지금 혹시라도 별똥별이 아니라 그 불꽃놀이를 하는 거라면은 다음 주까지는 아닙니다. 사람들 좀 참아주세요. 뭐 그런 말이죠. Folks, 여러분들, 여기서는 사람들, 뭐 그런 식으로 쓰였습니다. But I can promise a wet night tonight. 하지만은 어, 약속할 수 있습니다. 젖은 밤, 그러니까 오늘 밤에는 비가 올 것이다 라고. 미스터 Dursley sat frozen in his armchair. 자, 어, 얼은 채로 앉아 있었어요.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의 armchair, 이제 그 팔걸이 의자에. Shooting stars all over Britain? 자, 어, 별똥별이라고? 이 영국 전체에? Owls flying by daylight? 어, 낮에 부엉이들이 날아다닌다고? Mysterious people in cloaks all over the place? 그리고 어, 이상한 사람들, 어, cloak, 망토를 입은 여기저기 온 천지에. And a whisper, 속삭임, a whisper about the Potters, 그 포터 부부에 대한 그 속삭임들. 아, 이제 불안함이 이제 찾아온 거죠. 자, 어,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